서경석 위원장이십니다. 다음은 조희연 서울특별시 교육감입니다. 다음은 존경받는나라만들기국민운동본부 김진호 회장입니다. 다음은 임태희 경기도 교육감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작지만 첫 발걸음이 더욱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는데 선도적인 역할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경기도교육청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서울시교육청과 경기도교육청이 함께 이제 이 촉구 행진에 동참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발표하신 내용을 보면 지금 서경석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당일날 학생들, 청소년들이 참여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학생들이 참여를 하시는 걸로 이해가 되는데요. 또 교육청이 두 교육청이 참석, 여기 공동 참여한 것은 계기 교육 수업을 학생들에게 당일날도 아까 조영재 교육감님 잠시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뭐 그 이제 실천 그런 차원에서 마지막 날 참여를 독려를 하시겠다는 말씀까지 하셨는데 학생들의 동료 관계들도 또 교육청 차원에서 하실 건 요청을 하실 건지 그게 궁금해요.
행사 계획을 서 목사님께 처음에 듣고 나름대로 좀 점검도 해보고 또 고민도 해봤습니다. 근데 아주 놀라운 것은 지금 현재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느끼실 텐데, 우리 지금 초등학교 뭐 이렇게 이제 그 학생들, 그러니까 아주 어린 세대로 가면 갈수록 사실은 선진국 우리 그 국민들이 갖춰야 될 그 기본들을 상당히 갖추고 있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나마 이 자연스러운 우리 뭐 여러 가지 미디어나 이런 걸 통해서 좀 그렇지 않나 이렇게 좀 추정을 하고, 또 학교에서도 이 여러 가지 세계 시민 교육에 대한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있게서 그런지, 그래서 이번에 이 행사에 이 고민하면서 이거를 학생들이 어떻게 참여하는 게 모양이 좋을까, 또 학생들이 기꺼이 참여를 할까 고민하는데, 저는 그러한 지금 그 학생들의 분위기로 볼 때 무슨 강제로 학생들을 좀 와달라고 뭐 어디다 할당을 한다든가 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또 뭐 그러긴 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저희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 특히 서울 근교를 중심으로 경기도 전역의 교육지원청에서 이런 행사를 하니 이게 이런 교육적 취지가 있고, 또 교육감도 참석 예정이고 참가 예정이고, 전체적으로 서울시와 함께 이런 취지로 한다 하는 점을 충실하게 아이들이 이렇게 이해하기 좋게 설명을 하면 거기는 이제 교회에서 또 주말 학교나 주일 학교나 이런 걸 통해서 또 학생들에게 또 같은 이런 아마 취지의 설명이 있을 테고 해서 자발적 참여를 해도 상당한 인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또 희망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갖고 있는 그 의미하고 그리고 시도교육감협의회 회장으로서 그 앞으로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이런 이제 좌우 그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간단하게 좀 말씀 좀 해주시고, 그리고 임태희 교육감님에게는 교육감님들을 이제 대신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초로 교육감님들 간에, 그러니까 진보와 보수 지금 이제 9대 8 정도 비율이 되는데 진보와 보수 간에 교육감님들 간에 이렇게 서로 협력하는 상생하는 모습은 처음이거든요. 그거에 관련해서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제가 자랄 때는 내 거를 좀 챙겨야 된다 하는 생각을 사실은 많이 하고 자랐습니다. 또 부모님들도 그렇게 가르치시죠. 네. 다른 사람은 피해 입히지 않을 정도의 이런 이제 그 행동 규범을 이렇게 이제 가르치시고, 아, 누굴 도와야 된다, 누구 또 이렇게 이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또 다른 사람을 어려운 사람 같이 돕고 하는 것이 그렇게 충분치 않은, 그렇게 하기가 좀 여유롭지 않은 이런 시기를 살아왔기 때문에 사실 지금 아이들하고는 완전히 다른 이런 환경 속에서 자랐다는 점을 인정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우리 학생들이 저희 경기도에서 제가 현장을 다니면서 전 사실은 그동안은 교육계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을 그렇게 많이 손주들 빼놓고는 <laughs> 접해볼 기회가 없는데, 우리 아이들이나 특히 학교 현장에 가서 이제 새로 교사를 시작하신 젊은 선생님들을 뵐 때마다 제가 느끼는 것은, 아, 이제 확실히 우리 그 젊은 세대들은 저하고는 적어도 제 세대하고는 다른 시대의 이 삶을 살고 있구나. 앞으로는 어떤가, 앞으로. 사실은 앞으로 대한민국은 숙명적으로 세계에서 존경받는 나라가 되지 않으면, 또 사랑받는 나라가 되지 않으면 제가 볼 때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게 이렇게 기약할 수가 없는 사실은 이 지정학적이고도 우리의 위상이 사실은 그런 지금 나라죠. 그래서 지금 정부도 그렇고 역대 정부에서도 가령 경제적인 어떤 그 역량에 걸맞는 국제사회에서의 역할과 책임, 이 부분을 계속 강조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정부에서도 글로벌 중추국가가 우리 돼야 된다. 경제적으로 글로벌 중추국가가 된 거는 이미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정도로 이미 이 글로벌 중추국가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시장에서 사실은 차지하는 그 비중은 경제적으로는 대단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이 경제력에 걸맞는 그러한 국제적인 어떤 이런 역할과 책임은 저는 논리적으로나 또 어떤 그 저기로 설명했을 때 어느 누구도 반론을 제기하기 어려운 이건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거는 굉장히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그 내용일 뿐더러 진보, 보수, 무슨 잘 살고 못 살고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이런 것을 함께 하는 데 있어서는 나도 함께 하겠다 하는 기꺼이 제가 볼 때는 동참할 수 있는 이런 이 방향성이 있고 그런 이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의 그 참여에 대해서 지금 그 학생들의 기본적인 어떤 그 사고방식이나 세계를 보는 눈이 이러한 좋은 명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저는 많이 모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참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함께 공존하고 한국이 우리에게도 필요하고 정말 좋은 나라다 하는 좋은 이웃 국가가 되는 게 가장 중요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글로벌 중추국가의 방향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정말 한때 우리가 어려울 때 도왔던 이런 국가들을 또 세계에서 보편적으로 우리가 보편적 가치로 보더라도 누구인가 도움이 필요한 이런 국가들에 대해서 정말 인류적 과제로 돕는 것. 이것은 대한민국이 그들을 존중함으로 해서 거꾸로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러한 아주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고요. 학교에서 그러한 내용으로 저는 충분히 이거에 대한 필요성을 정말 설득하고 학생들에게 공감을 충분히 확산해 나갈 수 있는 저는 그런 배경이 있어서 기꺼이 정말 적극적으로 동참하자 하는 결정을 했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한 10여 년 그 전에, 10년 벌써 넘었군요. 이 청와대 이제 실장을 할 때인데 그때가 2012년에 우리나라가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이제 원조를 할 수 있는 다크라는 그 국제기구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가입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ODA라는 것은 그거의 구체적인 활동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데 저는 예산이 이제 0.16밖에 아직 못 올라왔나 하는 걸 보고 이 부분은 저희가 국제사회에서 적어도 경제력에 걸맞는 이게 우리 혼자 힘으로 사실은 지금까지 일궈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시장도 대주고 우리 어떤 이 진출의 기지도 대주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가 부족한 걸 보충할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의 세계 이웃들하고의 ODA는 저는 국제사회가 요구하는 수준 이상으로 가야 된다 하는 생각을 저는 우리 아이들도 충분히 공감하고 동참하리라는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공적개발원조 증액 촉구 행진 동참 공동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